여러분 안녕하세요. 일전 The Astrophysical Journal지에 투고된 한 흥미로운 연구 논문이 출판 전 논문에 실렸습니다. 필자들은 놀라운 것을 발견했다고 주장했는데요. 그것은 바로 은하계를 자유롭게 이동하고 있는 블랙홀입니다. 게다가 그런 블랙홀은 하나가 아니라 실제로도 항성간 우주에 가득 차 있을지도 모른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곳은 Topic입니다. 오늘도 방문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 수 있는지, 어떻게 연구자들은 그런 결론에 이른 것인지 지금부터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할까요? 이상한 항성. 모든 것의 시작은 이천십일 년의 일이었습니다. 오글이나 모아에서 일했던 연구자들이 매우 드문 현상을 기록하게 된 것인데요. 이 현상에는 모아 일일일구일과 오글 일일공사육이라는 두 개의 부호가 붙여졌습니다. 그 현상이란 지구에서 멀리 떨어진 항성 중 하나가 이상한 변화를 보이기 시작했다는 것인데요. 그 별은 갑자기 전보다 더 밝게 빛나기 시작했고 이것이 구 개월 동안 계속되었습니다. 항성이 갑자기 타오르며 광도를 높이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연구자들은 다양한 이유를 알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유명한 것은 신성입니다. 초신성과는 다른 것이니 혼동하시면 안 돼요. 신성은 때로는 태양의 열 배나 백 배라는 놀라울 정도의 광도에 도달할 때까지 활활 타오릅니다. 하지만 머지않아 그 불은 꺼집니다. 신성이라는 현상은 간단하게 설명할 수 있습니다. 신성은 총 두 개의 천체로 이루어진 근접쌍성을 말하는데요. 한쪽의 별은 일생을 끝내고 드넓은 우주 속에서 뿔뿔이 흩어지려고 하는 일반적인 항성의 타고 남은 찌꺼기, 즉 백색 왜성입니다. 다른 한쪽은 평범한 주계열성이거나 적색 거성입니다. 보통 항성에서 백색 왜성으로 물질이 흘러가면 백색 왜성 주위에는 뜨거운 가스로 이루어진 거대한 링, 강착 원반이 형성됩니다. 바닥에 물질이 쌓여 어느 정도의 양을 초과하면 폭발이 일어납니다. 지구의 천문학자들에게는 마치 갑작스럽게 항성의 빛이 늘어나거나 별이 하늘에서 반짝반짝 빛나기 시작한 것처럼 보입니다. 바로 그런 별들을 신성이라고 부르는 것이죠. 신성의 증광현상은 여러 번 반복적으로 발생합니다. 몇 년에서 수십 년에 한 번인 경우도 있고 천 년에 한 번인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연구자들은 신성이나 그보다 더 특이한 변광성 정도로는 놀라지 않습니다.
연구자들 중 일부는 당초 모아 일일일구일, 오글 일일공사육이의 별이 신성이었다고 밝히기도 했으나 이는 후일 잘못된 것임을 알게 됩니다. 그 별은 신성과는 전혀 달랐습니다. 모든 것이 평범함과는 거리가 멀었죠. 우주물리학자들은 새로운 설명 방법을 모색하기 시작했습니다. 천문현상을 밝혀내는 데 사용하는 파라미터로서 가장 최적의 방법은 바로 중력 렌즈 현상입니다. 즉, 어떤 큰 질량을 가진 천체가 이 별과 지구 사이를 지나가는 것입니다. 그 천체란 과연 어떤 것일까요? 렌즈를 찾아서. 아인슈타인 덕분에 모든 대질량의 물체는 시공 연속체를 일그러뜨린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런 물체는 특히 자체 중력장에 의해 광선을 굴절시킬 수 있습니다. 이것이 렌즈의 기능과 비슷하기 때문에 그 효과를 연구자들은 중력 렌즈라고 이름 붙였습니다. 이 이론 덕분에 천문학자들은 외계 행성 등 많은 새로운 천체를 발견해낼 수 있었습니다. 보통 은하와 은하단 전체는 큰 렌즈 효과를 낳습니다. 그에 국한되지 않고 예를 들어 항성, 행성, 블랙홀 등 충분한 중력을 가진 물체는 모두 렌즈가 될 수 있습니다. 모아 일일일구일, 오글 일일공사육이가 발생했을 때 우리 은하 안에 그다지 자주 일어나지 않는 폭발을 일으킨 항성이 있었습니다. 따라서 다른 은하가 이 항성과 지구 사이에 끼어 중력 렌즈 효과가 나타났을 가능성은 없습니다. 렌즈가 될 수 있는 것은 은하 안에 있는 작은 별뿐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는 결국 블랙홀밖에 될 수 없다고 연구자들은 결론 짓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본래 이 우주 영역에 블랙홀이 존재하지 않았다면 이것은 대체 어디에서 나타난 걸까요? 그 후 수년간 모아 일일일구일, 오글 일일공사육이가 기록된 우주의 영역은 여러 차례 재조사되었습니다. 관측 결과는 실로 흥미로웠는데요. 지구와 그 우주 영역 사이에는 블랙홀 같은 것이 정말로 있었던 것입니다. 우주의 떠돌이. 현재 발표를 위한 준비가 진행 중인 논문에 따르면 천문학자들은 빛의 굴절 데이터를 이용해 이 블랙홀에 관해 아주 많은 것을 알아냈습니다. 이는 전형적인 항성 블랙홀이었어요. 질량은 태양의 약 칠 점 일 배로 사건의 지평선의 반지름은 사십이 킬로미터입니다. 이는 지구에서 약 오천 광년 떨어져 있습니다. 이런 블랙홀은 많이 알려져 있지만 어떤 한 가지가 연구자들의 주의를 끌었는데요. 그들은 보자마자 곧바로 이해했답니다. 이 블랙홀은 우리 은하의 다른 천체들처럼 단지 은하핵을 공전하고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초속 약 사십오 킬로미터의 속도로 우주 공간을 가로질러 어딘가로 계속 날고 있었던 것입니다.
연구자들은 이를 runaway 블랙홀, 즉 도망 블랙홀이라고 이름 붙였습니다. 아무래도 은하계에서 날아가려고 하는 것 같았는데요. 이 블랙홀의 수수께끼 중 하나는 바로 이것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이는 도대체 왜 우리 은하의 중심을 도는 일반적인 궤도에서 벗어난 걸까요? 이 같은 도망천체는 그 밖에도 몇 개가 알려져 있습니다. 예를 들어 다른 영상에서도 다뤘던 백색왜성 엘피 사공삼육오는 시속 삼백이십만 킬로미터의 속도로 은하계에서 날아가고 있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에스오 에이치브이에스 일이라는 항성도 우주 공간을 나아가고 있습니다. 속도는 눈에도 띄지 않는 초속 천칠백오십오 킬로미터입니다. 이 중에 특히 흥미로운 것은 탄환이라는 별명을 가진 펄사 피에스알 제이 공공공이 플러스 육이일육입니다. 연구자들은 이 펄사를 낳은 초신성 폭발 뒤의 성운을 발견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그 결과 이 펄사가 폭발 이후 성운에서 오십삼 광년 떨어진 곳으로 이동했고 지금도 초속 천백이십칠 킬로미터의 속도로 날아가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연구자들의 추측에 의하면 피에스알 제이 공공공이 플러스 육이일육은 탄생, 즉 초신성 폭발 직후에 멀리 내던져졌다고 합니다. 이는 초신성 폭발 결과 태어난 중력 붕괴 후의 별의 잔해였습니다. 이 같은 운명이 우리가 현재 화두로 삼고 있는 떠돌이 블랙홀에 닥쳤을 가능성은 충분히 있습니다. 바로 눈치채셨겠지만 우리의 블랙홀은 이제 그리 빠르지 않은데요. 옛날에는 맹스피드로 우주를 날고 있다가 서서히 속도를 잃은 것일지도 모릅니다. 우주는 얼마나 구멍투성이인가? 기존에는 예상하지 못했던 장소에서 갑자기 블랙홀이 발견되면서 어느 한 가지 문제가 나타났습니다. 은하계에는 애초에 몇 개 정도의 블랙홀이 있는 걸까요? 일반적으로 연구자들은 블랙홀이 발견되는 경우는 매우 드문 일이라고 말합니다. 예를 들어 천문학으로 알려진 지구와 가장 가까운 블랙홀은 태양으로부터 천오백 광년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블랙홀은 최대급의 대질량 별이 초신성 폭발을 할 때에만 생긴다는 것을 감안하면 그리 많지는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항성과 달리 블랙홀은 매우 오랜 세월 동안 대체로 안정적이고 변화 없이 존재합니다. 그것을 낳을 수 있는 거대한 항성은 그저 수백만 년 만에 수명을 다해버리는 하루살이이지만 일단 핵이 중력 붕괴해서 블랙홀이 되면 몇 조 년, 몇 천조 년, 아니 그것보다 더 오래 존재합니다.
우주는 아직 백사십억 년도 안 되는 기간밖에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블랙홀이 여기서 나타났을 것은 분명하지만 소멸할 정도로 세월이 흐른 것은 하나도 없을 것입니다. 또 블랙홀은 발견이 어렵습니다. 그 자체가 어떤, 어떤 파장의 전자파도 내보내지 않기 때문인데요. 블랙홀에 낙하하는 물질로 만들어진 강착원반은 빛을 발합니다. 하지만 그 근처의 물질이 부족해서 인간이 발견할 수 있을 정도의 원반이 만들어지지 않으면 그 블랙홀은 항성 앞을 통과할 때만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다룬 것이 바로 이런 경우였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겠습니다. 연구자들의 계산에 따르면 이번에 거론한 것과 같은 우주를 배회하는 닌자 블랙홀은 은하계에만 수백만 개가 있을지도 모른다고 합니다. 이는 항성계뿐만 아니라 앞으로 항성 간 우주선에도 심각한 문제가 될 수 있는데요. 그러니 인류는 항성 간 우주선의 항로에서 이 블랙홀을 제거할 수단도 함께 찾아내야 할 것입니다. 물론 인류가 태양계로 여행을 떠나는 시대는 아직 먼 미래의 일이기 때문에 이것은 이 꿈의 실현과 관련된 수많은 문제 중 하나에 지나지 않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들이 더 재밌게 보실 수 있는 영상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동참해 주시겠어요? 그렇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여러분이 관심 있는 주제를 댓글로 알려주세요. 여러분들께서 만족하실 수 있도록 저희도 계속 노력하겠습니다. 그러면 정말로 마치도록 할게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